안녕하세요. 무지개요정우리입니다. 네, 제가 머리가 밝아지는 게 어울리는 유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틀었는데요. 날씨가 점점 좋아지면서 머리가 밝게 하고 싶어 하시는 고객님들이 잦아지고 있어요. 탈색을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블랙 빼기를 하시는 경우도 정말 많았는데요. 나는 밝은 머리가 어울리는지 많이 여쭤보세요. 제가 이제 밝은 머리가 나한테 어울리는 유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첫 번째는 내 얼굴형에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현아씨가 어두운 염색을 했을 때고요. 현아씨가 탈색을 했을 때예요. 네, 보시면은 밝은 머리가 더 잘 어울리지 않나요? 네, 제가 봐도 밝은 머리가 잘 어울리는데 그 이유는 머리가 너무 어두우니까 대비가 너무 강조돼 보여서 얼굴의 광대가 더 돋보여요. 네, 광대가 정말 매력적인 현아씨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탈색을 했을 때 대비가 소프트해지면서 얼굴이 더 작아 보이고 광대도 드러나는 게 좀 더 약해 보이죠. 내 얼굴형에 대해서 조금 고민이다 하시면은 머리를 밝게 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 있어요. 네, 그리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검은 도화지에 계란이 있으면 계란이 더 돋보이죠. 브라운 도화지에 계란이 있으면은 서로 소프트하게 어울려 보여요. 그것처럼 우리 얼굴형도 똑같아요. 네, 약간이라도 소프트한 브라운을 해주셔야지 얼굴이 더 작아 보이고 얼굴형이 드러나 보이지 않고 둥둥 떠다니는 느낌, 그런 느낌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그래서 저는 웬만해서는 어두운 염색을 추천해드리지 않고 있어요. 근데 밝은 염색을 할 때는 어느 정도 밝기 염색을 하는 게 좋나요? 라고 많이 하시는데요. 저는 11레벨부터 13, 14, 15레벨까지 저는 추천해드리지 않고 있어요. 그 이유는 저희 살색은 오렌지라는 컬러로 만들어졌는데요. 오렌지에서 준명도가 들어가면은 동양인이고, 흰색이 들어가면은 서양인이고, 블랙 색소가 들어가면은 흑인이 되는 거예요. 오렌지라는 살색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밝은 브라운이 오렌지 계열이에요. 그래서 얼굴이 노랗게 보일 수도 있어요. 예전에 박서준 씨가 탈색을 했을 때 팬들이 난리가 났었죠. 머리가 밝게 탈색을 했는데 14레벨에서 15레벨인 오렌지 느낌으로 빠져서 그래서 얼굴이 더 노랗게 보이고 촌스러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냥 오렌지 브라운이나 이렇게 밝은 브라운을 해드리지 않아요. 아, 그러면 오렌지 계열은 못하는 건가요? 이런 말도 많이 하시는데요. 오렌지를 하시더라도 레드 오렌지나 코랄 오렌지, 핑크 오렌지 이런 컬러들은 하셔도 괜찮아요. 브라운으로 밝게 하실 거면은 10레벨 이상 가지 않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10레벨 이상을 가고 싶으시다면은 탈색도 2회 이상을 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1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 얼굴형이 청량하고 청순한 이미지다 하면은 너무 밝게는 하지 않는 게 좋으시고요. 쌍꺼풀이 크거나 코가 높다던가 그런 좀 화려한 얼굴이다 하면은 밝게 하시는 거를 저는 정말 적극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머리를 밝게 할지 고민을 정말 많이 하셨죠? 머리 밝게 하는 거 고민 좀 해결되셨나요? 우리 깨비 친구들이 고민이 해결이 됐으면 정말 좋겠어요. 네, 깨비 친구들 오늘도 도움이 됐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뾰롱!